2020년 4월 29일 수요일 아침 하나님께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느덧 4월도 막바지에 이르렀고 따뜻한 봄이 오게 해주심도 감사드립니다. 이제 내일 모레면 5월이 시작되는데 하나님 5월 한 달 동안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교회 안에 귀한 결혼식이 예정돼 있으며 이 5월에 예배도 본격적으로 다시 드릴 수 있는 날이 올 거라고 믿습니다. 양육을 다시 하고 금요 기도회도 다시 하고 말씀 양육도 하고 하나님 교회 안에 말씀과 기도가 풍성하게 충만해지는 그 날이 5월 가운데 시작되게 주시옵소서. 학교도 개학을 한다고 합니다. 푸르른 봄날에 모든 것이 다시 회복되고 살아나듯이 교회 안에도 그러한 일이 가득하게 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고린도전서 5장 말씀을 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심지어 음행이 있다 함을 들으니 그런 음행은 이방인 중에서도 없는 것이라. 누가 그 아버지의 아내를 취하였다는도다. 그리하고도 너희가 오히려 교만하여져서 어찌하여 통한히 여기지 아니하고 그 일 행한 자를 너희 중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였느냐. 내가 실로 몸으로는 떠나 있으나 영으로는 함께 있어서 거기 있는 것 같이 이런 일 행한 자를 이미 판단하였노라. 주 예수의 이름으로 너희가 내 영과 함께 모여서 우리 주 예수의 능력으로 이런 자를 사탄에게 내어 주었으니 이는 육신은 멸하고 영은 주 예수의 날에 구원을 받게 하려 함이라. 아멘. 고린도 교회 안에는 몇 가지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울이 편지를 쓴 이유는 그 문제들에 대한 해답과 올바른 대안 그리고 해결법을 주기 위함입니다. 특별히 그 여러 가지 문제 중에 성적인 문제가 있었습니다. 아버지가 다른 여자 계모를 취하여 있는데 아들이 그 계모와 잠자리를 하는 그런 일이 발생한 것입니다. 이러한 일들처럼 이방인들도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 만큼의 성적인 타락이 교회 안에서 일어났습니다. 아내가 있지만 불륜을 저지르고 남편이 있지만 불륜을 저지르는 일이 이 교회 안에 있었고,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교회가 사람들에게 영향력이 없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교만하고 무감각해졌기 때문에 이러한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런 사람을 교회에서 쫓아내 사탄에게 주라고 명합니다. 이러한 일을 하는 사람이 교회 안에 있으면 그 교회가 무너지게 돼 있으므로 그 사람을 쫓아내라고까지 강하게 권면합니다. 음행 있는 자들과는 사귀지 말고 음행하는 자들은 교회 안에서 함께하지 말라. 그것이 바울이 전하는 뜻입니다. 11절에 보면 어떤 형제가 음행하거나 탐욕을 부리거나 우상 숭배를 하거나 모욕하거나 술 취하거나 속여 빼앗거나 하거든 그런 사람과는 같이 먹지도 말고 함께하지도 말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밖에 있는 사람들이 교회를 봤을 때 이러한 사람들이 가득 찬 교회는 쓸모없는 교회, 더러운 교회, 절대로 가서는 안 되는 곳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이러한 사람을 내쫓으실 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6절부터 8절에 보면 누룩이 온 빵을 덮지 못하도록 하라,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누룩이 유월절에 무교병을 먹을 때 누룩을 넣지 않은 이스트, 이 누룩을 넣지 않은 빵을 만들어 먹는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누룩을 빼라고 하셨을 때 이 누룩은 빵을 적당하게 발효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이 누룩이 빵에 너무 오래 크게 있으면 빵 전체가 잘 발효되는 정도가 아니라 전체가 썩어버린다는 것이죠. 그러니 교회 안에 누룩이 들어온다면 이 누룩이 전체를 썩게 한다는 겁니다. 한마디로 음행하는 자, 이런 자가 교회 안에 있으면 교회 안에 전체가 썩어질 수 있다는 뜻도 됩니다. 그러므로 누룩을 빼라.
악하고 악의에 찬 누룩을 빼버리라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저희가 회개할 것이 있으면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저희 가운데 이러한 영적인 교만함과 또한 육적인 더러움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엎드려 회개하고 누룩을 다 빼버리길 원합니다. 그래서 믿지 않는 자가 욕하는 교회가 아니라 믿지 않는 자가 참 좋다고 하는 교회, 믿지 않는 자도 인정하는 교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누룩이 없는 교회, 악의와 악한 누룩이 없는 교회, 순전한 교회, 진실한 교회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적은 누룩이 빵을 다 발효시키듯 이 누룩이 악과 악의가 찬 음행의 누룩이 빵을 완전히 썩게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봅니다. 교회 안에 더러운 누룩이 들어오면 악이 들어간, 음행이 들어간 누룩이 교회 안을 다 썩게 할 수 있다는 말씀을 저희가 충격으로 받아들이고, 저희가 육신의 그리고 영의 죄악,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누룩, 악이 들어간 누룩을 저희부터 다 깨끗이 제거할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걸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